우리가 계속 선지서를 읽고 있어요. 선지서를 읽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라든지 또 예레미야라든지 에스겔은 이제 유다의 말기로 접어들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자기 백성들에게 전했던 선지자들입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하기 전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북이스라엘의 여러 선지자들 중에서 호세아는 또 역시 마치 남유다에서 이사야와 또 예레미야와 에스겔과 같이 그들에게 임박한 심판이 있다. 그리고 그 심판 넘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신다 하는 그런 내용들이 이 선지서의 주된 내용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호세아 가운데 우리가 있는 5장 3절부터 6절의 내용에서 보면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숨바꼭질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숨바꼭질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어요. 숨바꼭질 다 해보셨죠? 저도 어릴 적에 참 많이 했습니다. 또 낮에 하면 별로 재미가 없고 해질녘이 될 때 이제 어둠이 좀 이렇게 깔리기 시작하면 재밌고 밤이 되면 더 재밌어요. 무섭기도 하지만. 그래서 술래는 그 숨은 사람을 찾으려고 곳곳을 또 돌아다니고 숨은 사람은 잘 숨겼다가 이제 술래가 자리를 떠나면 그 술래가 있는 자리로 가서 이렇게 딱 치면은 이제 게임이 또 괜찮은 거죠. 살아남는 거죠. 그래서 잡힌 사람이 또 술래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참 재밌게 많이 했던 그런 게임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숨바꼭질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숨기고 감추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술래가 된다면 이 하나님 앞에 숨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숨어있는 이스라엘을 결국 드러내신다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되고, 막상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숨으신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제대로 찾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오늘 본문 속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감추려 하고 하나님은 감춘 그들을 드러내시는 모습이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선지서에서 이 음행이라는 말이 등장할 때는 육체적이고 도덕적인 것들을 의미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일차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을 멀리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멀리하는 대신에 다른 신이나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모습을 두고 이것을 음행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데 매우 특별한 명령을 받았어요. 가정을 불륜 가정을 이루라는 말씀을 호세아가 듣게 됩니다. 이게 참 무슨 명령인지, 이게 도무지 하나님 명령이 맞는지 의아할 만큼 그런 특별한 명령이 주어졌어요. 음녀라고 부를 수 있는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너는 너의 아내로 삼아라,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에스겔 선지자도 하나님이 매우 특별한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이하게 보이는 행동들을 하면서 그게 뭔가 하는 것들을 가르치는데, 이곳의 경우는 네가 이런 불륜 가정을 이루도록 해라. 그리고 불륜하는, 간음하는 여인을 아내로 계속 삼고 그를 버리지 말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태생이 불륜 같은 여인이라 또 자기의 남편 호세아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남자를 따라서 또 음행을 저지르는 모습이 나타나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음행에 대한 값을 주고 다시 그를 사와라, 그리고 너의 아내로 삼아라 하는 말씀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호세아의 가정의 이런 어려운 이런 상황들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게 하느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이 관계를 체험을 통해서 그것을 깊이 깨닫게 하시려는 그런 뜻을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이 불륜의 가정들, 오늘 같으면 몇 번이라도 이혼해도 될 만큼 그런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뜨리지 말고 결혼 관계를 계속 유지할 것을 명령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호세아로 하여금 체득하게 하시도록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어떠한 심정으로 지금 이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대하고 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이 선지자 호세아에게 체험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것을 한편으로 보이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진정하시고자 하시는 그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듣게 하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음행을 해놓고 내가 음행했다 이렇게 말하면 그 관계는 이미도 완전 깨어진 거죠. 그래, 우리 떨어져 살자. 뭐 내가 뭘 숨기냐. 나 음행했으니까 나하고 헤어져, 이혼하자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그러지 않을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몰래 음행해놓고 음행한 것을 안 그런 척 숨기려고 하는 태도를 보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음행을 저지르고서 그 음행 저지른 것을 어떻게든지 감추어 보려고 안 그런 척 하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감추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숨었어요. 어떻게든지 숨어버리려고 합니다. 마치 그 옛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슬렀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낯을 배울 그런 처지가 못 되니까 나무 숲 사이로 숨어버리죠. 그런 모습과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음행을 감추고 하나님 앞에 숨으려고 해요. 그런데 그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들이 범하는 죄가 갖는 본질적인 성격은 뭐냐면 죄는 반드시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는 결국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을 끊어버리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양심의 가책을 우리가 느끼게 되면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는 사람으로부터 어떻게 하든지 숨고 도망치려고 하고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자손들도 하나님을 향해 숨으려고 하지만 결국 그들이 숨지 못하는 겁니다. 이 죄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볼 면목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도리어 숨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그 숨바꼭질처럼 숨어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결국은 드러내세요. 그들이 품고 있는 이 교만함이 결국은 그들의 얼굴에서 그대로 드러나면서 교만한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그들이 범하는 죄로 말미암아 결국 그들은 넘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나타내면서 결국 그들이 하나님 앞에 숨지 못하고 결국은 때가 되면 다 드러나게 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3절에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에브라임, 한 지파를 뜻하지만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제후적인 표현이에요. 에브라임이 곧 이스라엘을 빗대어서 표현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에브라임, 이스라엘 같은 말이에요. 내가 너희를 안다. 너희는 나에게서 숨을 수 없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이 범하는 이 음행과 그들이 범하는 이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일시적으로 떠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만나러 올 때는 그들이 하나님을 다시 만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양떼와 소떼 뭘까요? 희생의 제물로 드리는 것들이죠. 희생의 제물을 가지고 여호와를 찾으러 간다. 뭐하러 갑니까? 제사하러 가는 거죠. 제사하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여호와께서 떠나셨기 때문이다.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만나 주시든 안 만나 주시든 우리는 제사한다. 가져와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제사를 드린 아무런 효과, 또 제사를 드리면서 얻는 기쁨, 평안함은 절대로 맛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 버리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이 그들을 용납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을 만나주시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따라오게 된 것이죠. 우리가 비슷하죠. 의도적인 건 아닌데 이렇게 쭉 말씀을 읽다 보면 어느 시점에 되면 이 비슷한 메시지들이 계속 이렇게 선포가 된다는 걸 느끼게 돼요. 에스겔 선지자가 그렇죠? 그가 포로민 가운데 있을 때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왔어요. 여호와께 뭔가 물으려고 찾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대답하셨죠. 또 긴 시간이 지난 건 아닌데 이번엔 좀 더 많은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왔어요. 에스겔서 20장에 있는 이야기죠. 찾아왔어요. 똑같이 하나님은 처음 찾아왔을 때와 두 번째 찾아왔을 때 똑같은 대답을 하셨어요. 이 말은 처음 찾아올 때 그들이 품었던 마음이나 그들의 행실과 두 번째 찾아올 때 품었던 그들의 마음과 행실의 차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똑같은 모습으로 다시 여호와를 찾아왔지만 듣는 말은 똑같았어요. 나는 너희를 용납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호세아의 내용은 역사적으로는 좀 더 거슬러 올라가죠. 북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하기 전의 이야기니까. 그런데 분위기는 똑같아요. 그렇죠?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께서 떠나셨다. 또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15절 마지막 절 가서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에 관해서 15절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죄를 뉘우치고 여호와의 얼굴을 구할 때까지 나는 내 곳에 돌아가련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지서들 여러 성경들이 매우 비슷한 상황을 펼쳐주고 있다 하는 걸 봅니다. 시간이 흘러도 또 여러 상황들이 바뀌는 것 같아도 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 맺는 이 관계에 관해서는 이게 똑같은 상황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시대의 변화를 안고 또 문화라고 하는 옷을 입고 또 많은 어떤 상황적인 변화를 이 시간을 겪으면서 발전하고 또 많은 변화를 이루어가는 것 같지만 변하지 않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사람의 본성, 죄를 범하는 사람의 본성, 또 하나님. 결코 시간이나 역사나 문화에 따라서 바뀌는 게 아니라 그건 안 바뀌어요. 똑같습니다. 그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숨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숨은 그들을 결국 드러내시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으려고 할 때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떠났다. 너희가 나를 찾지 못할 거다. 나를 만나지 못할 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까지는? 너희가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게 될 때까지는 너희가 나를 만나지 못하고 찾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일이 계속 번복이 되면서 북이스라엘 나라는 당시에 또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결국 포위 공격을 당하고 마침내 북이스라엘 나라가 패망을 당하게 되는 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이런 모습을 우리가 드문드문 경험하며 살 때가 있어요. 마치 하나님과 숨바꼭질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따라갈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아무리 숨으려고 해도 때로 우리가 범하는 죄 때문에 양심의 가책 때문에 더 하나님의 얼굴로부터 도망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다 그것을 결국 드러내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곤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숨지 말아라는 거예요. 숨지 말고 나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나에게 향해서 내 앞에 있으라 하는 것을 요구하시죠. 오늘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호와 앞에 아무리 숨으려고 해도 숨을 수 없어요. 이런저런 껍데기를 우리가 아무리 그것을 가지고서 가리고 가리고 우리를 숨기려고 하여도 그것은 여호와 앞에 결코 숨길 수 있는 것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로 향해서 비록 우리가 그분의 얼굴을 배울 자격도 없고 그분의 모습 앞에 양심의 가책이라고 하는 이 문제를 극복하기가 어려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결국 스스로 숨길 수 없는 우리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다가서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숨길 수가 없다 그랬어요. 다윗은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고 바다 끝에 갈지라도 주께서 거기 계시고 내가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주께서 거기 계십니다. 내가 앉고 일어서고 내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다 아십니다. 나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갖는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고 그분을 진실하게 구하게 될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다 하는 이 사실이 우리에겐 큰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지 숨으려고 하고 도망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 우리가 그분 앞에 우리를 숨길 수 없다 하는 사실은 또 한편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되는 거죠. 옛날에 그런 영화 제목이 있었죠. 어떤 제목이에요? 뭐 여름밤에 한 일을 뭐가 알고 있다 이런 제목이 있었죠. 제목이 제대로 떠오르지 않는데. 예. 예? 영어로도 그렇게 말해요. GOK 이렇게 말하면 이런 말 있죠. God only knows. 무슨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만 알고 있다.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아무도 모른다. 사람들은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누구만이 알고 있다? 하나님만이 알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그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이 어떤 때는 큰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두려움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왜 그럴까요? 너는 내게 붙어 있어야만 된다. 너는 나를 떠나서는 안 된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을 알아가야만 합니다. 호세아서의 또 하나의 주제가 뭐냐면 여호와를 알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에 보면 여호와를 알라, 알라 이런 표현이 굉장히 많이 반복적으로 표현돼요. 베드로후서도 그런 표현이 나온다 그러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가라. 이렇게 베드로 사도가 권면한 말씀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것은 거짓과 속임수라든지 또 변죽 같은, 변죽 뭔지 알죠? 변죽 같은 그런 인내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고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잠깐 성경 구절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호세아서 6장 1절부터 4절의 내용입니다. 이 구절에 대한 오해들이 좀 있어요. 어떤 오해가 있느냐. 이건 너무나 유명한 구절입니다. 어떤 말씀이 주어지느냐. 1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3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1절부터 3절에 이르는 이 내용은 너무나 좋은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런 말이 주옥같이 담겨 있는 표현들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절입니다. 4절에 보세요. 4절에 보면 에브라임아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뭐와 같다? 아침 구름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나라나 남유다의 상황이 어떠했느냐? 인애란 게 뭘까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베푸신 언약적 사랑, 변함없는 사랑에 대한 이스라엘 혹은 유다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시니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말해요. 언약에 근거한 사랑을 인애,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표현했냐면 너희의 인애는 뭐와 같다? 아침 구름과 같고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에 구름이 이렇게 껴있다가 해가 돋을 때가 되면 그 구름이 싹 사라져버리죠. 이슬도 밤에 내려앉았다가 아침에 햇살이 떠오르면서 이슬이 싹 사라져버려요. 그것을 뭐로 비유했느냐? 이스라엘이 혹은 유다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들의 모습이 마치 그와 같다는 겁니다. 쉬 사라져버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변죽 같다 이 말입니다. 금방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더니 또 금방 돌아서고 또 돌아서더니 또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놓고는 또 금방 돌아서는. 여기서 말하는 이 인애, 이것은 변죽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여호와를 알자 말은 너무나 주옥 같은 말을 하면서도 정작 그들의 모습은 변죽 같은 이런 인애를 하나님 앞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가서 보면 이런 표현을 했어요. 나는 인애를 원한다. 변죽 같은 인애가 아니라 한결같은 인애를 나는 너희에게 원한다. 제사보다도 번제보다도 나를 아는 것을 나는 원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떤 태도를 갖는 있었냐면 말로서 너무 주옥 같은 말을 하지만 그 말 속에는 거짓과 속임수가 있는 그런 표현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데 거짓된 마음과 속임수로 우리가 하나님을 결코 알 수 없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상황과 기분과 감정과 여러 모든 것들에 따라서 변죽같이 바뀌는 그러한 인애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수 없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다 그럴 때 우리가 숨길 수 없다는 것인데 그 하나님 앞에 무슨 거짓으로 무슨 속임수로 하나님 앞에 고백한들 하나님이 그래 참 내가 듣기 원했다 이렇게 말씀하시겠냐 하는 거죠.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특별히 이런 죄에 대하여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까 할 때 결론적으로 죄라고 하는 본성은 항상 우리 자신을 가리고 은폐하고 숨기려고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야, 너 또 범죄할 거잖아. 너 또 죄 질 거면서 뭐 죄 용서해달라고 그래. 너 그거 맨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는 거 너 거짓스럽지 않냐? 너 위선적이지 않냐? 이런 마음으로 사탄이 우리의 죄를 계속 되쑤셔 놓으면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부터 네가 그런 처지 가지고 무슨 면목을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느냐 이렇게 계속 참소합니다. 고발해요. 훼방을 놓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뭐 뻔하지 뭐 또 범죄할 건데 뭐 그래가지고 더 숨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특성을 죄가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모든 가시과 껍데기를 다 벗어 던져야 돼요. 부끄러워도 벗어 던져야 돼요. 그분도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는 담이 된다 할 때 오히려 더 이 죄의 문제를 가지고 본성적으로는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고 숨고 싶지만 우린 그걸 이겨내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